최고급 황도복숭아입니다. 오늘 25년도 7월 7일입니다. 대과 2.5kg 이상 6과 해가지고요, 6개 들어갑니다. 택배비 포함 10만원입니다. 맛이 엄청나게 좋습니다. 평균적으로 과 크기가 한 450g 전후 됩니다. 한 500g 되는 것도 있고요. 품종은 제가 이야기하면 농민분들이 자꾸 심기 때문에요, 제가 얘기를 못합니다. 왜냐하면 이 품종은 추위에도 엄청나게 약하고요, 나무 키우기도 엄청나게 힘듭니다. 그래서 겨울에 잘못하면 다 죽습니다. 남부지방에도 다 죽어요. 그래서 품종 얘기를 못합니다. 혹시 뭐 열매 맛보실 분들은 가격은 여기서 최고 좋은 것만 해가지고 택배 보내거든요. 10만원 하면은 가격이 사실 복숭아치고는 엄청나게 비싼 겁니다. 그리고 고품질 복숭아 보내거든요. 황도를 엄청나게 좋아하시는 분들은 주문하시면 됩니다. 이 밭에서 최고 좋은 것만 골라가지고요, 제가 450g에서 500g 사이 해가지고요, 6과에 해가지고 한 2.5kg 조금 더 될 겁니다. 10만원 판매입니다. 황도를 엄청나게 엄청나게 맛있는 황도 좋아하시면 주문하시면 됩니다. 드셔보시면 깜짝 놀랍니다. 브릭스는 기본 14, 15, 16은 나갑니다. 복숭아가 한 10브릭스만 해도 맛있거든요. 요거 한 14, 15 기본 나옵니다. 엄청나게 맛있습니다. 엄청나게 맛있는 황도 드시고 싶은 주문하시면 됩니다.